어머니, 오늘은 또 뭘 하시려고 그러십니까?
오늘은 고추장을 담아 보겠습니다.
그런 건가? 엿기름 뭐 이런 건가?
물을 이렇게 미지근한 물을 부어서 그래야 잘 우러나니까 엿기름이.
음,
고추장을 아주 쉽게 담그는 거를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뜨뜻한 미지근하게, 뜨겁게 하지 말고 뜨뜻한 미지근하게 이렇게 해놓고,
음. 어우, 이거 구수한 냄새가 뭐 이렇게 올라오는데?
엿기름이 좀 저기 뭐야 조금 더 들어가야 달고 맛있어. 고추장에. 재래고추장은 우리는 다른 사람이 용량 쓰는 것보다 조금만 더
음.
엿기름을 좀 더 넣으면은 집고추장이 있어야 모든 음식, 고추장 들어가는 음식은 다 맛있지. 사 먹는 것보다.
확실히 고추장 찌개를 끓여도 틀리더라.
그럼 맛이 확 틀리지.
고추장을 넣으면.
그렇게 고추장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오늘은 한번 고추장을 보여주려고. 또 초보자들도 많은 용량 하기는 힘들잖아.
음,
그래서 처음에 하는 거 이렇게 조금만 해서 먹어보고, 아, 이게 괜찮다 그러면 또 재미가 나서 또 봄에도 또 해먹고, 이렇게 없을 때마다 해는 거.
음, 음, 음,
요새는 뭐 원래는 봄, 가을로 고추장을 했지만 요즘에는 철없이 그냥 해.
음, 음.
없으면.
자, 쏟아 부어주세요. 제가 잡고 있을게요.
묵시면 큰일 나요.
오, 무거워, 이거. 은근히 무겁네. 아, 한 번 더 하는 거구나. 물론.
이렇게 해서 두 번만 걸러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찹쌀가루나 찹쌀밥 이렇게 넣고 보온에 삭혀가지고 식혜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여질근 물을 끓여가지고 식은 다음에 이제 섞는 거야. 그럼 얼마나 쉬운지.
음.
이게 뭐 아주 쉬워요.
나도 처음에 그 전에 할머니가 이걸 하는 걸 쪼그리고 앉아서 보면은 뭐야 저런 걸 어떻게 만지나 막 그랬지.
응, 응,
근데 이제 한번 만져보면 별거 아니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응. 그래, 처음이 어려운 거지, 원래. 아, 찹쌀가루.
걸른 물을 이렇게 부어.
응,
뭐 작은 밥솥이든 큰 밥솥이든 자기 해먹는 거 있잖아.
응,
거기다가 이걸 다 붓지 말고 일부만 붓고 이렇게 식히는 거야.
응, 응,
이게 동동 뜨고 색깔이 노르스름해지고 그러면 이제 이따가 보여줄 거니까 다 삭은 거지.
응, 응,
깔뜩 부어. 그래서 남은 물은 나중에 이거 삭은 다음에 합쳐서 끓이면 되니까.
응.
자, 이 정도로.
원하시는 보온을 시작합니다.
몇 시간 지난 거야, 이게?
우리가 왜 식혜할 때처럼 색깔이 약간 검은스름해졌잖아.
응,
그럼 이게 다 뜬 거야.
응, 응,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찹쌀이 식혜하면은 왜 식혜가 삭아가지고 이렇게 씹히는 게 뭐라고 말할까, 끈적거리지 않고 밥이 이렇게
응. 저분저분?
색깔이 이제 까매졌으면 된 건데, 이렇게 밥이 삭아서 식혜밥 같으다고 끈적거리지 않고.
응, 응. 아, 식혜밥 같은 느낌이 난다고?
그럼 이게 다 삭은 거야.
응. 이거 왜 부어, 여기다?
이제 끓여야지.
아,
물 남았잖아?
응, 몇 개물 남은.
여기 밥통에 붓고 남았잖아?
응.
그걸 이제 이렇게 다 부어.
아,
이게 남은 것도 다 부어야 돼.
아, 일부만 삭힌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일부만. 일부만 삭히는 거지. 밥솥이 크면 다 이만한 밥솥이 어딨어.
응,
그러니까 반만 붓고 삭혀서 또 이렇게 젖어가면서 끓여야지.
응, 응. 자, 이제 끓이겠습니다.
끓기 전까지는 이렇게 주걱으로 계속 젖어줘야지.
응,
그렇지 않으면 이게 눌어붙어.
응. 묵 쓰는 것처럼?
끓기 시작하면 가끔 안 젖어도 되고 가끔 젖어도 되는데, 이렇게 끓기 전에는 놔두면 눌어붙어.
응,
이렇게 젖으면서 앉아서 젖으고 있어야 돼. 끓을 때까지.
응.
이렇게 한 5cm 정도가 줄도록 끓이면 고추장이 변질이 없고 그렇다고 이렇게 많이 끓여줘야 돼.
아, 아,
이거 완전 센 불에서 이렇게 지금까지 끓여줬어.
아.
이게 1시간 정도 끓이니까 이렇게 됐어.
중계 딱 여기 표시가 되네, 여기.
어?
음,
저 끓기 시작해서 1시간이야. 이렇게 주걱으로 저어서 줘야 돼.
음,
주걱으로 저어서 이렇게 주걱으로 저어줬잖아.
끓기 시작해서 1시간.
끓을 때까지.
음,
끓을 때까지 이제 끓고 나서 1시간 졸이니까 이렇게 됐어.
음,
50분 내지 1시간 졸이면 이렇게 돼.
네,
한 5cm 줄어들면 이제 된 거야.
네.
그 다음에 불 끄고 이제 다라에다 이걸 쏟아가지고 해야지.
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소금. 이거 뭐예요?
원래 물엿을 조금 따로 끓여서 넣고 많이 할 때는 그렇게 하는데 이건 조금이니까 그냥 이렇게 뜨거울 때 물엿을 넣어줘.
네. 아, 아,
이게 1.2kg짜리거든.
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이렇게 1kg 정도만 조금 남기고 넣으면 1kg 정도.
예. 조청물엿 1, 2kg.
고추장이 뭐 이렇게 엿기름을 이렇게 걸러서 삭히는 시간이 좀 걸리고 그래서 그렇지, 이거 물만 끓여주면 그냥 이거는 뭐 그냥 섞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음, 음,
고추장은 하나도 어려울 게 없어요. 그래서 초보자들도 할 수 있게 오늘은 양을 적게 해서 이렇게 합니다. 뭐 먹기 나름이지만 우리 같은 집도 지금 한 7개월 만에 또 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면 훨씬 맛있고 비교가 안 되지, 사 먹는 거랑은.
어, 찌개에서 끓이면 확실히 틀려, 진짜로. 미숫가루 아니고.
다 식은 다음에, 뜨거울 때 넣으면 안 되고 식은 다음에 넣어야 돼요.
음, 음, 음. 야, 그래서 고추장 색깔이 나온다. 그거 봐. 어, 고추장 같아, 진짜로, 지금. 완전.
이제 불으면은 더 돼지자. 돼진 다음에 그때 가서 이제 농도 맞추고 간 맞추면서 이제
음, 음. 힘들어, 내가 할게. 요 정도는 또 내가 내 팔 힘으로 가능하지.
이야. 덩어리만 잘 풀고.
이제
잘 됐네.
이렇게 간을 봐. 농도가 조금 돼. 응? 그래서 아까 한 컵 반을 넣었는데 소금 조금만.
마지막 간을 하는 거야? 아, 소주를 하는 거야.
이러면 농도가 딱 맞을 것 같아. 나중에는 간이 약간 싱거우면 소금 조금만 더 넣고 소주 한두 컵 넣고 이렇게 농도를 맞춰줘. 너무 돼도 안 되고 너무 질어도 안 돼. 약간 질죽하게, 약간 짭조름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고추장. 간 잘 맞추면 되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장이기 때문에 너무 싱거우면 변하잖아. 그러니까 약간 짭조름하게. 너무 짜게 하지 말고 또 간이 다 맞을 맛인데 이 장이니까 약간 짜야 돼. 그래서 소금이 다 녹은 다음에 이제 통이나 항아리에 넣어서 베란다 바깥에 있는 사람은 주택은 또 바깥에다 놔두면 더 좋지. 항아리 없는 사람은 오복한 그릇에 담아서 바람을 쐬줘. 완성입니다. 고추장 잘해서 맛있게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면 두 식구 정도라도 한 뭐 꽤 오래 먹으니까 한 6, 7개월 먹지. 바람이 잘 드는 곳에다가 통풍을 시켜야 돼. 그래서 위에가 약간 마르게 해서 한 달 이상 숙성시켜 가지고 맛있게 해서 냉장 보관하고 먹어도 되고, 아니면 항아리에 놓는 사람은 항아리째 놓고도 몇 개월씩 먹고 그러니까 보관 잘하고 위에가 이렇게 꾸덕꾸덕 마르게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고추장을 잘 해봤는데 찹쌀 고추장 이렇게 해서 잘 해서 신혼부부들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한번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장독대에 담궈 놓은 거야?
이렇게 해서 장을 담갔습니다. 이틀만 이렇게 밖에다 바람 쐬서 여기가 좀 꾸덕꾸덕해지고 이렇게 손을 대도 이렇게 뭐가 안 묻을 때 바람 좀 쐬서 이틀만 쐬고 그 다음에는 이런 걸로 이렇게 덮어서 한 달 이상 숙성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랑 밤에는 요거 덮어주고 또 아침에는 열어서 요거 덮어주고 그렇게 이제 한 달만 익히면은 이제 먹을 수 있어요. 많이 숙성시킬수록 장은 좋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핵가족 시대라서 이렇게 냉장고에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이상 숙성시키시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밤에는 이렇게 덮어줘야지 너무 먼지 들어가니까. 그래서 또 이제 이렇게 낮에는 아침에 열어주고 요걸로 또 이렇게 닫고, 응? 또 재밌잖아. 살림살이가 이렇게 해서 재밌.